반갑습니다. 행정수도 세종시 소식 여러분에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일자리가 없다, 이 부분이잖아요. 지금 국가산단이 보상되면서 국가산단이 자리 잡게 되면 거기 일자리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겠죠. 행정수도가 이 개발하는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 거죠. 아직도 오생활권, 육생활권에 칠만 세대 주택이 공급이 예정돼 있죠. 행복도시가 이제 전체적으로 완성되는 단계는 이천삼십 년 정도가 되겠고요. 대통령실 이전과 국회의사당에 의존하고 또 이번에는 대법원 얘기도 있잖아요. 이동이 돼야만이 전체적으로 이제 성장할 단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천삼십 년부터 진짜 행복도시가 시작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서울세종고속도로는 이천이십칠 년도에 개통이 되잖아요. 지방선거를 거치고 서울세종고속도로가 개통이 되고 대통령실, 국회의사당, 총선도 한 번 있겠죠. 이렇게 거치면서 행복도시가 완숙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요, 장군면이죠. 예전부터 장군면에 산단이 들어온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한화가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거기에 그린랩 일반 산단이 어느 정도 가시화돼서 그린랩 일반 산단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브리핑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가 여기 서세종 아이씨, 세종 당진 간 도로로 종착역이 됩니다. 이 종착역이 되면 서세종 아이씨를 통해서 비알티 도로로 이렇게 정부 청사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장군면에 은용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쪽 한 육십만 평 정도, 오십팔만 평 정도 얘기하는데요. 여기에 그린랩 일반 산단 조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느 단계까지 왔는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 세종 그린랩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국가산단은 아니고요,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국토부에서 산업단지 지정 계획을 고시를 했습니다. 이십오 년 칠월 사일 날 산업단지를 지정한 게 아니고요, 계획을 고시한 겁니다. 위치는요, 은용리 산 십오 다시 사 번지 일 원입니다. 오십칠만 평, 사업기간은 삼 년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요. 총 사업비는 천억 원 정도 됩니다. 입지를 보면요, 아까 설명드렸지만 서울세종 고속도로가 일로 떨어지고요, 이 비알티 도로 변에 있습니다. 입지로는 정말로 우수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현재 진행 상황을 보면요, 그린랩은 자본금 삼십억, 투자금액 오십사억, 팔십사억 원의 자본금을 갖고 있고요. 사업부지에 대한 십 퍼센트 계약금 오십이억이 지불이 됐는데요. 산단을 조성하기 위한 산업입지법은요, 면적의 오십 퍼센트가 동의하면 일단 이렇게 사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일부 토지 계약금으로 지불이 된 상황이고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동의했기 때문에 인허가를 추진하는 거죠. 마스터 플랜을 보겠습니다. 주거용지는 이만 평 정도입니다. 천칠백 세대, 지원시설용지 만 천 평, 상업시설은 한 이천 평 정도 되네요. 이런 모양인데요. 아파트하고 상가용지, 나머지는 산단이죠. 요즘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산단하고 이렇게 같이 붙어 있죠. 산단이라고 하지만 예전처럼 굴뚝 산업이 아니잖아요. 국가산단도 아이티, 스마트 시티를 지원하는 그런 산단들이 들어오는 것처럼 여기 산단도 아마 그런 기업들을 찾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런 모양으로 지금 계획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마스터 플랜은 최시영 건축가가 이렇게 마스터 플랜을 세부 계획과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린랩 일반 산단입니다. 이렇게 아파트가 있고요. 구체적으로 네, 산단이 들어오는 모습이죠. 산업용지와 주거용지 포함해서 육천억 정도 되고요. 수익률은 십 퍼센트, 한 육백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업 일정 보겠습니다. 음, 지금 승인 신청을 제출을 한 거죠. 승인이 날지 안 날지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실수요자를 확보하고 있죠. 산업단지 심의는 내년 일월 정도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심의가 끝나면 이제 토지 보상이 이루어지겠는데요. 상공회의소를 통해서 증자를 신청했습니다. 지금 증자 받는 경우는 입주할 예정 기업들을 찾고 있는 겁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상공회의소 입주 기업이나 현재 이 그린랩에 어, 내가 분양을 받겠다라는 이런 기업이 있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용지 토지비를 오 퍼센트 할인해주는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데요. 국가산단 같은 경우도 추진하고 십 년 돼서 지금 보상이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반 산업단지도 굉장히 빨리 진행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는 없고요. 지금 경기가 또 어렵잖아요. 피에프도 요즘은 equity가 이십 퍼센트 정도를 확보하고 있어야만이 금융대주단에서 이게 승인 가능성이 높거든요. equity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다 말씀드리고, 이 산단을 시행하는 그린랩은요, 어쩌면 인허가까지 마치고 대기업에 매도하기 위한 수순을 밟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있거든요. 그린랩의 자본을 보면 자본금이 육십억, 증자 후 한 팔십억 정도입니다. 지금 이 전체적인 규모는 육천억이잖아요. equity를 맞추려면은 천이백 정도를 확보해야만이 피에프가 날 수 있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린랩 일반 산단의 지금 현황을 보면 equity 비중이 현재 일 퍼센트 정도뿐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피에프가 예전하고 사업 환경이 굉장히 바뀌었습니다. equity 비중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예전에 비해서. 어, 시행사의 신용도뿐만 아니라 자기 자본 투입 비율, 인허가 리스크 이런 것도 다 보고 피에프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린랩이 피에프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전혀 아닌 거죠. 컨소시엄을 하든가 아니면 인허가 단계를 밟은 이후에 대기업에 매도하는 이런 절차를 밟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화나 포스코나 현대 이런 데서 인허가가 완료된 산단을 인수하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화 진천의 에코밸리 산업단지라든지 포스코 케미컬 산업단지, 현대 이엔지 이런 것들이 인허가가 완료된 상태에서 대기업이 인수를 하는 거죠. 대기업 입장에서는 어, 수익률이 작더라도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대기업이 참여했을 경우에 이제 피에프가 쉽게 나오잖아요. 대기업 자체가 어떤 자산 규모가 있기 때문에 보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피에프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린랩은 인허가 단계까지 최선을 다해서 인허가까지 마치고 대기업에 팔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시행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대기업이 인수하는 게 훨씬 낫겠죠. 그린랩 산단에 대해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직접 시행을 할 건지 아니면 대기업에 매도를 하기 위한 시행사인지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린랩은요, 일단 국토부에서 지정 계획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불안한 상태는 아니고요. 또 세종시 승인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입장에서도 산업단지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승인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지금 중요한 게 자기 자본 비율이 너무 낮다는 거죠. 지금 상태로서는 피에프는 불가하죠. equity 비율이 너무 낮기 때문에. 물론 그린랩에서 새로운 마스터 플랜이 있을 겁니다. 컨소시엄을 하든지 투자자를 equity 비율을 맞춰서 직접 시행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말씀드렸듯이 인허가 단계에서 equity를 요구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허가 단계를 밟은 이후에 굵직한 대기업에 매도를 하는 이런 방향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행사를 우리가 디벨로퍼를 하잖아요. 어, 이렇게 직접 시행을 하지 않고 이렇게 어려운 인허가 단계까지 맞춰놓고 대기업에 이렇게 인수시키는, 대기업에 매도하는 이런 플레이형 디벨로퍼가 있거든요. 그린랩이 아마 이런 종류의 시행사가 아닐까 이렇게 예상도 한번 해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대기업이 인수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잖아요. 행정적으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도 확인하시고, 그린랩에서 사전 분양을 하고 있잖아요. 참여하는 업체들이 어떤 업체인가 이런 거를 면밀하게 보면서 그린랩 산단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공회의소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요, 이번에 증자 신청한 게 팔십 퍼센트 정도는 채워졌다고 관계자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린랩 일반 산단입니다. 바로 은용리죠. 위치는 굉장히 두말할 나위 없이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아파트와 함께 공급되는 산단이잖아요. 오창 같은 데 가보면 어떤 건지 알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요즘은 산단하고 주거지가 이렇게 분리되지 않고 같이 공존하면서 도시 내에서 하나의 시너지를 이루면서 도시가 이렇게 발전하고 있거든요. 세종시에 보면은 벤처밸리 일반 산업단지가 이십만 평인데 여기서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국가산단, 지금 보상 중에 있는 국가산단, 조치호 산단까지 하면 백만 평 정도 되죠. 그리고 그린랩 일반 산단은 행복도시에 굉장히 가깝게 있는 산단입니다. 잘만 추진되면 굉장히 세종시 발전에 도움이 되는 산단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하나 추진하고 있는 산단이 있는데요. 이제 성덕리 인근입니다. 바로 이쪽인데요. 바로 팔십만 평 정도입니다. 발산리, 앞으로 케이티엑스 예정지죠. 발산리에서 보면 성덕리와 영곡리, 도암리가 포함된 팔십만 평 정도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여기는 아주 초기 단계입니다. 산업입지법에 따라서 면적의 오십 퍼센트가 동의해야만이 이런 인허가 절차를 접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행복도시 근처에 국가산단이 보상되면서 새로운 산단에 대한 소식들이 이게 접해지고 있는데요. 이쪽으로는 그린랩 일반 산단은 국토부의 계획 승인 고시를 기다리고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새롭게 팔십만 평 정도 일산역 근처에 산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행복도시 인근에 산업단지가 들어와서 일자리들이 창출이 돼야 인구 유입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반 산단들도 상당히 시간이 걸리잖아요. 계획처럼 삼, 사 년 안에 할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 이 산단들도 대통령실과 국회 예산이 들어오는 그런 시즌쯤에서 대통령실이나 국회 예산이 내려오면서 인구가 증가하고 산단이 분양성이 생기면서 사업성이 생겨야만이 이게 추진 동력을 얻거든요. 일단 굵직한 시행사에서 이렇게 산업단지를 추진한 자체가 고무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체감 경기는 굉장히 힘들잖아요. 하지만 주식 같은 자산시장은 굉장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언밸런스한 상황인데요. 부동산도 십일 호 대책 이후에 굉장히 어, 거래가 굉장히 감소한 상황이고 그 여파로 토지 거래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지만 행정수도 세종에 대한 다양한 이슈들은 긍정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뉴스나 유튜버는 자극적으로 이, 하기 때문에 자세히 보지 않으면 행정수도 세종에 대해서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행복도시가 앞으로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는 행정수도로서 발전해 나간다는 것은 확실한 것이니까요. 그런 긴 안목으로 세종시를 보시고 저 은퇴하시는 분들 그리고 새로운 터전을 찾는 분들에게 세종시를 직접 오셔가지고요, 직접 자세하게 살펴보시라고 여러분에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새로운 서울이 될 세종시, 여러분에게 세종시의 일반 산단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